자, 오늘은 몸이 안 좋아서 이제 그냥 앉아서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 실전 자미두수 이제 제일 마지막에 육백이십육 페이지에 나온 그 도유 명반을 가지고 전체적으로 저 설명을 한 내용이에요. 자, 명리에서는 간혹 이제 야자시를 쓰기도 하는데요. 자미두수에서는 야자시를 안 써요. 지금도 안 써요. 여튼 그래서 야자시를 쓰지 않는다는 전제 하에서 이 사람 사주가 지금 자시라서 명신궁이 똑같죠. 그래서 야자시를 안 쓰고 그냥 음, 정, 정자시를 그냥 쓰니까 그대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일단 이제 명궁이요. 공궁이죠. 명궁이 공궁에서 천월 있죠. 화성 있죠. 자, 그래서 화성은 분리의 별이고 뭐 불협화음의 별이기도 하지만 명궁이 공궁인 게 이 명반에는 가장 큰 단점이죠. 대신에 대궁에서 자미의 탐낭을 보니까 자미는 인인위기하죠. 사람으로 인해서, 그죠? 귀한 사람을, 사람으로 인해서 귀해지는, 그죠? 그래서 귀인을, 그러니까 천이궁에 있으니까 천이에서 활동 무대에서 귀인을 만날 수 있는 소지가 있는데 그 귀인도 정말 좋은 귀인이냐 아니냐는 자미가 보필을 보느냐 아니냐에 따라 달려 있는 건데, 여기에 있는 자미는 보필을 보는 자미이기 때문에 밖에 활동 무대에서 귀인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그 귀인을 만날 수가 있고 그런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죠. 거기다가 괴월까지 회조하니까 그런 귀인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괴월은 기회고 보필은 어, 조력이니까 그런 그 귀인의 조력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죠. 대신에 이제 명궁이 공궁인데 여기 천부가 있고 재백궁에서 천상을 만나서 완벽한 부상 조원격은 되는데요. 거기다가 이제 자미가 보필의 계월을 만나서 좋긴 하는데 문제는 천상이 재백궁에 있는 이 천상이 검은 화기에 의해서 형기협인되어 있으면서 천마타라 절정마에 이렇게 겁공을 보고 있는 것으로 인해서 이 무파의 파조파가 단오록이 파조파가 단오록이 발어강하냐 투하익수냐 한다면 투하익수 되기 쉬워서 돈이 투하익수 되겠죠. 돈이 자꾸 없어지는 일이 생기겠죠. 더군다나 파재를 의미하는 겁공이 그 재복선에 있기 때문에 금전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불리하고요. 이것만으로도 불리한데 에, 재백궁에 있는 검은 화, 어, 천상이 검은 화기에 의해서 형기협인되어 있기 때문에 천상은 문서를 의미하기 때문에 문서에 의해서 크레임이 걸리거나 문서에 의해서 천마타라의 절종마가 생기고 문서로 인해서 좋지 않은 재백의 손실을 일으킬 수 있는 소지가 상당히 많다고 볼 수 있죠. 자, 그럼 부상조원격이면 천부는 록이나 록존을 봐야 되고 천상은 재음협인이 돼야 하니까, 자, 무슨 인, 에, 이 부상조원격이 이렇게 보필을 보면서 괴월까지 있으려, 있, 있으려, 있으면, 있으려, 있으면서, 자, 천상은 재음협인이 되고, 그 다음에 뭐 명신궁에서 록이나 록존을 봐야, 록이나 록존을 봐야 천부가 안정이 되는데, 천부는 안정이 되는데, 이 사주는 천상은 깨지고요. 그죠? 형기협인으로 깨지고, 천부는 록이나 록존을 보지 못하니까 천부는 안정이 되어 있지 못하죠. 그래서 완벽한 부상조원격이 형성되지 못하니까 이걸로 이제 약점을 가지고는 있죠. 그죠? 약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대신에 이제 좋은 점은 자미가 자, 보필을 만나고 괴월을 보는 어떤 그 장점은 있게 되죠. 자, 그러면 이 묘유궁에 있는 자미 탐낭이 완벽한 부상조원격이 되려면 신년생이 돼서 거문에 화록이 돼서 재음협인이 되던지, 그죠? 예. 안 그러면 무년생이 돼서, 무년생이 돼서 사궁에 록존이 끼면서, 그죠? 사궁에 록존이 오면서 대궁에 있는 탐낭이 뭐가 되면, 화록이 되면 완벽한 부상조원 실, 어, 식록 천종이 되겠죠. 그래서 이, 사, 이 사주는 일단 재물적인 면에서는 가장 불리한 구조로 되어 있다. 이걸 알 수가 있죠. 단 좋은 점은 뭐가 있느냐 하면, 일단 나쁜 점은 명궁이 공공이라는 점, 그 다음에 화성은 물론 살성이긴 하지만 탐낭이랑 만나서 화탐의 횡발 격국을 이루기 때문에 뭐 좋은 횡발이던 나쁜 횡발이던 어, 횡발이 일으킬 수 있는 그런 그 일이 생길 수 있는데, 보필이나 계월이 있으니까 밖에서, 즉 활동 무대에서 귀인을 만날 수 있는, 그죠? 횡발의 기회는 많이 생기겠죠.
또한 이 기월에 인궁에 있는 기월의 록가를 신궁으로 차성안궁하면 록권과에 이렇게 협을 받죠. 그래서 이런 사람은 사업하면 안 되죠, 일단. 왜? 내가 돈을 가지고 쥐고 흔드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에 의해서 록권과 돈이라든지 권력이라든지 명예가 오는 거기 때문에 에, 취직을 하거나, 그죠? 취직을 하거나, 그 다음에 취직을 해야 되죠. 아니면 어떤 뭐 권, 아니, 어떤 세력에 의지해서 자기가 일을 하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이 되죠. 그래서 사업하면 안 되고, 일단 재복선 자체가 깨졌기 때문에 사업, 금전적인 면에서 투기적인 일이나 이런 거 사업은 좋지 않고요. 또한, 또한 좋은 점은 뭐냐면 이거를 다시 여기로 차성안궁에서 여기에 록과 과가 이쪽으로 신궁으로 차성안궁 한다면 부처궁이 쌍록의 협을 받죠. 이렇게 부처궁이 쌍록의 협을 받아서 천부가 그제서야 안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부처궁이라는 건 결혼한 후에, 그죠? 결혼한 후에, 그죠? 돈도 안정이 될 수 있고 또 직업도 안정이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정살의 응수권원이 노상매시가 되지 않고 응수권원의 적부지인이 되려면 결혼한 후에 부인을 얻은 후에 안정이 된다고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지금 음, 명신궁이, 자, 이때 명신궁이 동궁이라는 면에서 동궁에 있던 면에서 뭔가 그러니까 명, 명을, 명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하나 없어진 거죠. 왜냐하면 명신궁이 동궁에 있다는 거는, 어, 뭐, 이래서 쭉 그대로 똑같이 간다는 의미니까, 신궁이라는 건 후반 인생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이 후반 인생에서 뭔가 조정할 수 있는 기능이 없어지는 거는, 어, 좋으면 좋고, 뭐 나쁘면 나쁜 쪽으로 그렇게 극단적으로 약간 치우칠 경향도 없잖아 있다고 볼 수 있죠. 자, 명궁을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명궁의 묘유궁의 자탐이, 묘유궁의 자탐이, 자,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죠. 세간이면 공이죠, 그죠? 세간이면 공이란 말이에요. 이거를 도화범주라고 그러고, 공이라는 거는 탈속의 범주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도화의 범주가 되면, 물론 그 도화의 속성도 많이 있지만, 뭐 사교성이 있다든지 또는 뭐예요? 현실적이라는 얘기죠. 색이라는 얘기는 현실적이라는 얘기고, 공이라는 얘기는 탈속적이고 이상적이고 어, 이상적이고 약간 비현실적으로 이상적인 걸 추구한다는 에, 의미가 있는데요. 이 사주는 색의 의미보다 공의 의미가 훨씬 더 많죠. 왜냐하면 도화성은 다 형로선에 포진이 되어 있고요. 명궁에는 뭐예요? 절공, 순공, 비렴, 그죠? 상문, 백호. 전부 다 이 고독성들을 가지고 있으면 겁공 이런 식으로 어, 회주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색보다는 공적인 속성이 더 많아요. 그래서 책에서 설명하던 거 보면 뭐 거지가 없는 나라를 만들고 싶다는 등, 또는 뭐 후대까지 잘 사는 나라가 되게 하고 싶다는 그런 어떤 그 이상적인 그, 그 다음에 뭐 교육에 어, 치중하고 싶다, 이런 게 이상적인 교육도 의미할 수 있죠. 교육에 치중하고 싶다는 어, 등의 어떤 포부를 가지고 있는 것 역시 이, 이 사람이 자탐이, 자탐이 도화적인 속성보다는 탈속적인 속성에 가깝기 때문에 화탐의 횡발이 탈속의 횡발로 일어나기가 더 쉽고요. 또 화탐의 횡발이 겁공의, 절공의, 순공의 공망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인 횡파를 가져올 수 있는 속성이 없지 않아 있죠. 자, 그 다음에요. 자, 명궁이, 명신궁이 동궁에 있으면서 어디랑 지금 암합을 하고 있어요? 지뢰궁이랑 암합을 하고 있죠. 그러면 이거는 이런 경우는 꼭 뭐에 노출된다 그랬어요? 질병에 노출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거기 질병에 노출돼 지뢰궁 자체의 거문의 화기에 의해서 재복성 천상이 또 형기협인돼서 화기가 돼버렸죠. 그 다음에 거문궁에 있는 궁이 천형이 또 있어요. 여기 형극이 있고, 그 다음에 천수라는 목숨하고 관련된 별이 있단 말이죠. 자, 그래서 거문은 뭐 여러 가지 의미를 하지만 주로 이제 척추를 의미하죠. 척추. 그죠? 척추의 천형, 뭔가 질병적인 요소가 들어올 수 있죠. 더군다나 진궁에 있는 천형은, 천형은 음, 형극적인 요소가 훨씬 더 함지라 형극적인 요소가 훨씬 더 많이 있죠. 그래서 대궁에서 천동의 화권을 보기 때문에, 천동의 화권을 보기 때문에 천동은 골질, 그죠? 뭐 연골이라든지 이런 거 얘기잖아요. 그 다음에 골밀도 이런 걸 얘기하고요. 안 그러면 이제 허리를 의미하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검은 화기와 천동의 화권을 연결시켜 보면, 그죠? 허리 척추죠. 허리 척추. 허리 척추에 문제가 와서 거동이 이렇게 검은 화기에 지뢰궁이 되면서 검은 화권, 천동 화권이 된다면 나중에 관절염이라든지 허리 디스크, 오기 쉬워요. 여기가 이제 천형까지 있으니까 더욱더 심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사람이 그 허리 디스크로 인해서 군대를 면제받았던 거가 이제 이 부질선에, 부질선이 검은 화기면서 재복선을 치고 그게 명신궁과 암합을 하기 때문에 질병으로 인해서 뭔가 형극적인 일을 당할 수 있는, 그래서 뭐 끝까지 안 낫는, 왜냐하면 권기충돌이라는 얘기는 뭐예요? 계속 과광필절로 심하게 오히려 계속 질병이 낫지 않고 유지된다는, 끝까지 예, 유지된다는 의미가 없잖아 있죠. 이 저, 저도 이 거동이 지금 움직여갖고 이게 허리가 편찮아지는데, 이 거동이 움직이면 더군다나 천형 이런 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허리에 문제가 있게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그냥 명발축 전체적으로 보면, 진, 저 묘유궁의 자탐은 아까 얘기처럼 색이냐 공이냐 둘로 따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신궁의 기월은 거기가 이제 뭐예요? 역마성이죠. 그 다음에 홍란, 천이, 지금 도화성이 여기다 포진돼 있어요. 홍란, 천효, 어, 그죠? 이렇게 도화성이 여기다 포진돼 있기 때문에 그 기월의 그 역마의 변동, 그죠? 기월의 변화 변동은 뭐예요? 도화로 인한 변화 변동이 굉장히 심하게 있을 것이고요. 여기가 형로성이니까 태음은 여자죠. 그 다음에 천기는 그 뭐 생각 이런 거긴 한데 정신, 그, 그 다음에 친구 이런 거죠. 친구, 형제, 뭐 생각, 정신, 팔다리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지금 여기 형로선에 있으니까 여자친구라고 볼 수 있겠죠. 여자친구. 네. 그래서 자, 여자는 뭐 예쁜 여자가 온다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여자친구. 그다음 여자친구의 어떤 변화 변동이 있을 거고, 그건 도화로 인해서 뭔가 감정적으로 치우칠 거, 성향이 있겠죠. 그 다음에 충미궁의 정부살의 천월 경향은 뭐예요? 노상매시 아니면 응숙권원 또는 좋으면 적부지인, 적부지인이나 적수성다죠. 조금 조금 일하고 크게 이룰 수 있는. 적부성, 적부지인이 되냐 응숙권원이 되느냐 또는 노상매시가 되느냐는 이제 운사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자오궁의 양양은 거기 록존이 있어서 상당히 좋긴 하죠. 양양은 별리의 별이고요. 거기에 쌍록이 회조하면서 록권가를 거기서 다 만나죠. 자녀, 자녀, 자전선에서. 그래서 자녀궁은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죠. 거기 길성에 뭐 팔자도 있고 은광도 있고, 물론 여기 지금 부처궁이 상당히 좋은 거는 뭐예요? 일월의 협에다가, 일월의 협에다가, 삼팔의 협에다가, 그 다음에 뭐 있어요? 어, 은광 천기는 어딨나?
음, 은광, 은광이 뭐 저 남합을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 부처궁 상황이 상당히 좋은 게 조금, 어, 좋긴 하죠. 예, 쌍록의 협이고. 그 다음에 이제 사해궁의 무파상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발어강하냐 투하익수냐인데 일단 에, 지례궁의 검은 화기에 의해서 형기협인 되어 있기 때문에 투하익수 되기 쉽고요. 그 다음에 진술궁의 거동은 감정 고충의 성계죠. 그래서 질병으로 인해서 감정 고충이 굉장히 많고요. 부질서는 문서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문창문곡도 문서죠. 창곡도 문서죠. 이것에 의해서 천상이 형기협인데 천상도 문서죠. 그래서 문서가 이 사주는 항상 불리한 경향이 있다. 불리하다. 불리하게 작용한다는 거죠. 일생. 그래서 뭐 문서에 크레임이 많이 걸리거나 뭐 신용을 지키지 않는다거나 약속을 어긴다거나 하는 일이 생기겠죠. 자, 그 다음에 음, 나머지는 다 됐죠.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일단 이제 이 여섯 줄을, 그죠? 여섯 줄을 명천선, 형로선, 부관선, 자전선, 재복선을 이렇게 분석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각각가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한 번씩 해보시는 게 좋아요. 자, 이 명반을 지금 책에 이제 어떤 식으로 나와 있느냐면, 자, 천구백팔십육 년 병인년에 자, 이십 세에 H대학교 경영학과에 입학을 해서 그 해에 연상의 여자를 만났어요. 천구백팔십칠 년 정무년 스물한 살에 그 병인년에 만났던 여자가 연상이라는 이유로 엄청난 방황을 했고 학원 부진을 겪고서 사랑에 대한 깨우침을 얻었대요. 그 다음에 천구백팔십팔 년 무진년 이십이 세에 스님과 같이 무위자연의 왕으로 보냈어요. 그 다음에 천구백팔십구 년 기사년 이십이 세에 그 사귀던 여자가 결혼해서 그 여자를 축복을 해줬고요. 천구백구십 년 경오년 이십삼 세에 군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취업도 못하고 백수로 자취생활하면서 전세비를 친구와 술로 날리고 어, 이월 이일 날 현재 결혼하고 있는 아내를 만났대요. 이제 이 여자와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결혼을 하고요. 이천십 년에 서류상 이혼을 했어요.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일 년 신미년에 마찬가지로 보냈으나 구십 년대, 즉 경오년에 돈을 모두 이제 깔아, 갉아먹는 바람에 월세로 이사했군요. 전세를 다 날려먹고 전세비를 날려먹고 원세, 월세로 이사했고 주변에는 여전히 많은 친구 후배가 있었죠. 또 이사를 했어요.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이 년에 임신년 이십이 세에, 음, 아, 아, 이십, 임신년 이십오 세에 군의 면제를 받고요. 그러니까 허리디스크 판정을 받아서 군 면제를 받고요. 조그만 협회에 취업을 해서 능력을 인정받아서 상사와 동료의 총애를 받았어요. 천구백구십삼 년 계유년 이십육 세에 명퇴바람이 불어서 직장에 어수선했는데 본인도 그 직장을 그만두려고 했는데 선배가, 상사가, 어, 어, 그만두지 말라고 만류하는 바람에 명퇴 기간도 놓쳐가지고 결국 퇴직도 못하고 한 달 후에는 결국 퇴직해서 명퇴금도 못 받고 퇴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십일월에 부모님과 친구 또는 선후배가 도움을 줘서 사무실을 개업을 했는데 천구백구십사 년 갑술년 이십칠 세에 매월 나가는 경비를 감당하지 못해서 근 일 년은 눈물로 지새서 빚에 쪼달리고 더 이상 끌고 나갈 여력이 없어서 십이월경에 사무실 일체를 직원에게 넘겼는데 이게 이제 두 패로 갈려져서 하나는 다 집기를 팔아서 자기네들 밀린 월급을 가져갔고 한쪽에서는 또다시 계속 사업을 유지하려고 그 사무실을 또 냈는데 결국은 사업이 잘 안 돼서 결국, 어, 업종을 변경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갑술년 여름에 같이 일하는 여-, 어, 고교 친구가 폭행죄로 유치장에 가는 바람에 그 친구 어머니와 뒷바라지 하느라고 한 달 동안 사업에 신경을 못 써서 결과적으로 같이 일하던 친구 세 명 중에서 한 명씩 그만두기 시작을 해서 어, 천구백구십오 년 을해년 이십팔 세에 백수로 지내고 있다가 그 뭐야 선배가 하는 작은 사무실에 근무를 했다가 다시 연말에 그만두고 집으로 내려갔어요. 그다음에 천구백구십육 년 병자년에 에, 다시 상경을 해서 아르바이트로 소일을 하다가 또 선배 사무실로 들어가서 뭐 거기서 약간 이제, 예, 안정이 되긴 했는데 그 급여도 약간 상향 조정돼서 나름대로 선배 대신 중요한 일을 맡기도 했는데 뭔가 그 선배랑 자꾸 트러블이 생겨서 다툼이 많았대요. 그 다음에 이제 천구백구십칠 년 이월 일일 날 연애한 지 칠 년 만에 양가 부모 반대를 설득해서 지금의 아내와 결혼을 했지만 또 마찰이 늘 끊이지 않았대요. 그래서 그 당시 급여로는 생활이 어려웠고 또 진빚도 너무 많아서 경제적인 문제로 가정이 안정되지 못했고 직장 생활도 별로 만족스럽지 못했대요.
그래서 어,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에 대통령 선거도 있고 해서 우연히 선배 소개를 받아서 그 국회의원 지역구 사무실에 근무했는데 급여가 낮아서 근무한 지 한 달 만에 금, 그만두고 다시 그 선배 소개로 다른 국회의원 그 비서로 들어가서 국회에서 별정직 공무원 육 급으로 현재까지 일하고 있다고 해요. 그 다음에 이천 년 경진년 서른네 세에 뭔가, 어, 새로운 일을 해보고 싶은 욕구가 강하게 일어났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후에 이제 소식은 그 이분이 그, 저, 이두 선생님 카페에 올린 거로는 이천팔 년에, 이천팔 년에 국회의원에 나갔다가 이천팔 년 무자년 마흔두 살에 국회의원에 도전했다가 실패를 했고, 뭐 그 이후에 두 차례 더 기회는 있었는데 모시는 분 상황으로 재도전을 하지 현재 못하고 있고요. 이천십 년 경인년 마흔네 세에 홧김에 이혼 서류를 접수해서 법적으로는 이혼을 했다가 잠시 별거하고 있다가 또 이천십일 년에 또 다시 살았대요. 그러다가 그 딸이 둘 있었는데 그 딸 둘이 이제 뭐 유학을 가는 바람에 뭐 큰애는 런던대 입학을 했고 둘째는 뭐 국제학교를 다니고 이래서 자 부인은 이제 딸 따라 갔고요. 본인은 둘째랑 지내고 있대요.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은 한국에서 뭐 장모님 모시고 살고 있대요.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앞으로 운세가 어떻게 될 건가 이제 뭐 이두사님한테 물어보러 이제 저, 저 작년엔가 저 상담을 했던 것 같은데 그 이후에 이제 뭐 얘기는 안 나와 있고요. 지금 책에 있는 내용 말고 이제 병오대안에 무자년에 이제 국회의원에 출마했다가 낙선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 년에는 같은 서류상은 이혼을 했다는 것까지 예, 현재 예, 나와 있는 그런 내용인 거. 책에 있는 내용은 정리대안 음, 어, 까지고요. 이제 병오대안 상황은 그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일단 이제 명신궁의 첫 번째 격국 분석은 지금 해드렸죠. 어, 그 다음에 화탐의 횡발의 의미도 해드렸고요. 자, 재백궁으로 본 귀하지만 부하지 못한 명, 아, 삼기라와 협보작용도 지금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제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로권의 협을 받고 있는, 그죠? 이런 로권과의 협을 받고 있는 이런 명이기 때문에 자기가 자체적으로 뭔가 의지적으로 에, 일을 하긴 어렵고 주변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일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질선 자체가 물론 검은 화기에 의해서 천상이 화기가 돼서 형기협인 된 거는 무지하게 불리하지만 진술궁의 검운의 화기는 천동의 화권을 만나기 때문에 이게 건궁 반백격이죠. 건궁 반백격이라서 뭐예요?
처음에는 고생을 하지만, 그죠? 나중에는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그 소지도 있죠. 그 다음에 어찌됐든 부모 형제로부터 로권과의 협을 받기 때문에 주변의 도움은 상당히 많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아까 설명드렸듯이 밖에 나가서는 뭔가 윗사람의 도움으로 귀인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요지가 있어서 뭐 국회 별정직 육 급으로 근무할 수 있는 요인도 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재백궁으로 본 기하나 부하지 못한 명리 요소는, 자, 아까 얘기했지, 천상이 천마타라 절종마의 청형기업인되어 있고 겁공이 있고 이런 것들이 결과적으로 이 사주 자체에서의 재복선 상황이 좋지 않은 걸 말해주고 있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구십칠 년에 결혼한 이후에 이제 직장이 안정이 돼 있잖아요. 구십칠 년 결혼한 이후에 직장이 안 된, 된 거 역시 마찬가지로 그 부관선의 정부살에 그 응숙권원이 쌍록의 협을 받는 바람에 결혼한 이후에 그 직장이 안정되고 재적인 면도 안정이 됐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화탐, 화양, 화탄 아까 설명을 드렸죠. 예. 자, 이제 그 다음에, 뭐, 이제 선천부처궁이 절에서 꼭 이혼까지 간다고 보긴 어려운데, 이 사람 지금 재복선에 상당히 이 문제가 많잖아요. 겁공이라는 건 누구에게 구속받기도 싫어하는 거고, 뭐 창의 좋게 해서 창의력, 창조력은 상당히 좋지만 이 사람 자체는 자탐이, 자탐이 공망의 속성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죠? 이상향을 꿈꾸는 그런 성향으로 가기도 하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아마 이 지금 이천십 년이요. 이천십 년이 사십사 세니까 이 병오대한 말이거든요. 이 병오대한 말에, 병오대한에 대한 부처궁이 검은 화기라마 서류상으로 이혼을 했던 것으로 보여요. 그건 좀 이따 다시 설명을 자세하게 음, 해드릴게요. 아, 자, 그 다음에 자녀궁은, 자, 양양이 별리라 이 태양, 이렇게 자녀궁의 태양 그러면 아들이라고 보기 쉬운데요. 자, 이 자녀궁 자체에서는, 아이고, 일어나야 되겠네. 자녀궁 자체에서 태음도 만나고 태양도 만나죠. 그죠? 그래서 아들도 있을 수 있고 딸도 있을, 있을 수 있는데, 딸도 있을 수 있는데 아들보다는 딸이 훨씬 더 많, 낫죠. 왜냐하면 이 여기가 예, 차성왕궁돼서 라를 녹권과로 협을 하기도 하고요. 그죠?
그 다음에 태음의 태음은 여성을 의미하는데 여성이 록이 돼 있으면서 과가 돼 있으니까 어, 어, 아들보다는 딸이 훨씬 더 어, 낫죠. 그 다음에 이제 자전선에 이렇게 함지 뭐 이런 식으로 도화성이 포진돼 있다는 것 자체가 여기 천이 이렇게 도화성으로 포진 천효 이렇게, 그러니까 사, 이, 이 천효 이쪽 걸 전부 다 이쪽 인공으로 차성안공해도 자전선 자체에서 만나는 거는 자녀궁 자체에서 만나는 건 뭐예요? 자녀궁 자체에서 도화성이 많기 때문에 도화성이 많으면 아들보다는 딸인 경우가 더 많고요. 이 사주 역시 아들보다는 딸이 훨씬 더 예, 발전할 수 있는 소지가 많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글쎄 이제 설명에는 안 나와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부동산 투자나 이런 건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택궁 자체에서 물론 검은 화기를 만나는 게 좀 흉하긴 하지만 태음 역시 부동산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그죠? 그 다음에 록이 되어 있고 록존을 만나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부동산 같은 거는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자전선 자체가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자전선이 양양에 별리니까 자녀가 외국으로 유학 가는 일도 있을 수 있겠죠. 자, 아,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제 대운 분석을 해드릴게요. 전체적인 사주 분석은 아, 이렇게 이게 이런 식으로 해서 사주를 보시면 되고요. 이제 운, 운을 분석을 하는데 이 사람이 그 팔십육 년 병인년에 H대학교 경영학과에 입학을 해서 연상의 여자를 만났고 팔십칠 년 정묘년에 또 연상이라는 이유로 방황을 겪고 학업 부진을 겪었고 사랑에 대해서 깨우침을 얻었고 쭉 와서 이제 뭐 그 쭉 아까 설명드렸죠. 그래서 그 무신대한의 상황 중에서 제일 중요한, 무신대한 상황 중에서 제일 중요한 그 임신년이 신미년, 임신년 이십오 세로 넘어가서 저기 군 문제는 해결이 됐네요. 어, 제일 중요한 그 연상의 여자를 만나서 정신적인 방황을 겪고 학업을 부진하게 된 그 상황만 가지고, 자, 책에는 설명되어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설명을 일단 해드려 볼게요.